안녕하세요. 각골의 덕천입니다. 자, 행복한골짜기 오늘의 여러분과 하고 싶은 얘기는 <clears throat> 행복을 아는 것이 먼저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행복해 지려면 이라고 제목을 붙이면 맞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선가 불가 이렇게 얘기하죠. 선가 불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일 변함없는 행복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진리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진리. 자, 그 진리를 보면 진화를 볼 수 있고, 진화라는 건 참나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래서 그 행복 속에서 영원히 살고 싶은 사람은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이라는 화두를 깨야 됩니다. 이 얘기는 부모, 아버지와 어머니 이전, 아버지와 어머니 이전에 나는, 그러니까 태어난 생전에, 생전, 내가 태어나기 전에 내 본 것은 어디서 왔느냐 이거죠. 내 본 면목은 어디서 왔느냐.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 이렇게 화두를 던진 옛 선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것이 쉽게 말하면 행복 속에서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가장 어렵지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이 얘기는 좌선을 해라, 이 얘기밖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좌선을 해서, 화두를 들고 좌선을 해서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나라는 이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 이 화두를 깨면 그냥 행복입니다. 그 자체가 행복이기 때문에 행복을 찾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인간이 살면서 당연히 화내죠. 화내고 욕하죠. 싸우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은 그 행복 속에서 남은 생을 살아가는 거죠.
인간이기 때문에 내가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이 어떤 건지를 알았다고 해도 당연히 화납니다. 화 안 날 수 없어요. 그러나 그건 단순한 그 자리에서 화로서 끝나는 겁니다. 화. 그 자리에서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가장 행복한, 죽을 때까지 내가 행복하고 싶다. 그 얘기는 좌선을 해라. 화두를 들고 좌선을 해라. 그래서 내가 부모한테 태어나기 전에 나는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게 영원한 행복 속에서 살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굉장히 쉬운 건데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현재 좌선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게 1의 공간이라면 이미 2의 공간을 접한 사람들은 이제 무슨 말인지 살짝 감이 옵니다. 그리고 3의 공간을 들어가서 본자는 이미 행복 속에 빠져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바뀝니다. 그래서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에서 깨어나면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으나 모든 것이 바뀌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으나 모든 것이 바뀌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행복 속에서 살다가 가고 싶다면 화두를 들고 좌선을 해라. 화가 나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희노애락 애호애국이 다 있습니다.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을 봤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에요. 다 있어요. 똑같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체가 없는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끝나고 그 자리에서 다시 돌아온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제3의 공간을 들락날락 하기 시작하는 사람들은 아예 이 자체도 조절한다고 해야 되나요? 뭐 인간의 말로 조절한다? 컨트롤한다? 참는 게 아니고 아닌 척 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컨트롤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3의 공간을 자주 들락날락 한 사람만이 가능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첫 번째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 본래 면목을 찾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비교하지 마십시오.
희한하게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clears throat> 나보다 나은 자, 이게 내 위라고 생각하는 거죠. 삶이 윤택한 사람, 삶이 나보다 나은 자, 인간의 시각으로 봤을 때입니다. 그 얘기는 돈도 따라가겠고 명예도 따라가겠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나보다 나은 자를 나의 비교 대상으로 삼습니다. 자기보다 눈을 한꺼풀만 낮추면 나보다 못한 자가 수없이 많습니다. 그냥 한 생각만 바꾸면 나보다 못한 자가 이 세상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우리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아닌 척 할 뿐이에요. 부모가 없는, 애초에 부모가 없는 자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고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 아픔을 가슴속 깊이 끌어안고 가기 때문에 본 모습을 볼 줄 모르는 사람은 이걸 알아보지 못합니다. 이러한 고통을 부모 없이 자란 자, 이러한 고통을 감내하고 뼈 빠지게 일만 하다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나 자신이 얼마나 지금 풍요로운지를 아셔야 된다는 얘기죠. 잠잘 곳 있고 하루 세끼 먹는다면 부러울 게 있나요? 어떤 사람이 소고기 먹을 때 나는 채소를 먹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래서 이 사람보다 내가 못났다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나는 하루 세끼를 잘 먹는데 하루에 한 끼밖에 못 먹는 사람도 허다합니다. 왜 나를 남하고 비교하냐 이거죠. 어차피 비교할 거라면 나보다 못한 자와 비교해 보십시오. 그런다고 해서 비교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나보다 못한 자도 수없이 많다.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를 절대 알 수가 없죠. 왜? 나보다 나은 자만 계속 쳐다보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만 쫓아보고 하는 거죠. 나도 자처럼, 나도 자처럼, 나도 자처럼 좋은 집에서 살 거야. 나도 자처럼 좋은 차 타고 다닐 거야. 나도 자처럼 소고기로 하루 세끼를 먹을 거야. 결과적으로는 비교하면서 불행은 시작됩니다. 부부간의 문제도 똑같죠.
부부간의 문제도 똑같습니다. 그냥 남과 내 신랑, 남과 내 아내를 비교를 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왜 남과 내 신랑을 비교를 합니까? 왜 내 아내와 남의 아내를 비교를 하냐는 거죠. 내 아내는 내 아내대로, 남은 남대로, 그냥 있는 그대로 봐야 된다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정으로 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랑은 3개월, 이렇게 얘기하죠. 사랑은 3개월, 남은 생은 정으로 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고 살아도 모자랄 판에 왜 미워하면서 사느냐 이거죠. 남하고 비교하지 마라. 있는 그대로 바라봐라. 자, 세 번째가 있는 그대로 보랍니다. 여러분, 틱톡, 유튜브, 저는 이제 틱톡을 따로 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많이 봅니다. 자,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면 <clears throat> 중국의 화장술입니다. 화장술. 중국의 화장술이 정말 와, 놀랄 정도예요. 진짜 말 그대로 화장을 지웠을 때는 추녀고, 화장을 함과 동시에 미인, 인간의 기준으로 미인이 돼버립니다. 중국 화장술이 정말 끝내줘요. 자, 중국만 그럴까요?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결혼이라는 걸 하기 전에는 어때요? 조심하죠. 남자건 여자건 둘 다 조심을 합니다. 상대 앞에서. 자, 결혼을 하고 나니까 바뀌죠. 근데 바뀌었나요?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서로의 남과 여의 공간은 따로 존재를 했던 거죠. 결혼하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네 공간, 너의 공간, 나의 공간이 따로 정해져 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냐? 결혼하기 전에는 보지 못한 것들이죠.
보지 못한 것들, 이게 굉장히 많이 드러납니다. 결혼하고 나서는 보지 못한 것들이 이제 내 눈앞에 펼쳐지는 거죠. 속된 말로 결혼식이 끝나고 첫날 밤에 같이 사랑을 나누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깜짝 놀랐다, 이런 농담을 하기도 해요. 자기 와이프의 얼굴을 처음 봤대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이제 농담으로 하는 얘기인데, 그 얘기는 가면 속에 감춰진 미녀만을 본 거죠. 언제? 결혼 전에. 그러다가 결혼을 딱 하고 나서 진짜 본 모습을 본 겁니다. 본 모습. 뭐 말과 행동도 결혼 전과 결혼 후가 틀리겠죠. 쉽게 얘기하면 여자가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 당연히 조심을 하죠. 결혼 전에. 남자가 여자를 꼬시기 위해서 당연히 조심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지 못한 것들이 분명히 존재할 건데, 사람들은 결혼 전에 항상 미인을 받고 멋진 남자를 보았기 때문에 이것만을 생각하고 있는 거죠. 오죽하면 신혼 첫날 밤 자고 아침에 자기 와이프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다라는 그런 유머가 나돌 정도니까 그만큼 화장 기술이 뛰어나다 이런 얘기죠. 그 얘기는 너의 공간과 나의 공간이 따로였습니다. 그건 다시 얘기하면 너, 나로 나눠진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이런 너와 나로 나눠졌던 사람들이 결혼이라는 한 묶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됩니다. 자, 너와 나, 우리 같나요? 전혀 틀립니다. 너와 나일 때는 너의 공간은 따로 있고 나의 공간도 따로 있기 때문에 추한 모습은 보이지 않는 거죠. 왜? 너를 만나러, 나를 만나러 나올 때는 항상 좋은 옷에 이쁜 옷에 고운 말에 뭐 맛있는 것만 먹으러 그러고 다녀요. 이거는 너와 나가 우리가 아니었을 때 얘기입니다. 이제 데이트하다 보면 우리 우리 이렇게 얘기하죠. 그거는 우리가 아닙니다.
너와 나가 따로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결혼을 하니까 이제 우리가 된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살림이라고 하죠. 살림. 형편이 좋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외식이 줄겠죠. 결혼 전에는 항상 맛있는 것만 먹으러 다니고 맛집을 찾아다니던 사람들이 우리가 되는 순간 이제 한 푼이라도 아껴서, 왜? 집을 사야 되니까. 그러니까 살림을 늘리기 위해서 외식이 없어지죠. 뭐 처음에야 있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없어집니다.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 아내의 본 모습을 봅니다. 신랑의 본 모습을 봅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됐다는 얘기예요. 결혼을 함과 동시에 우리가 됐기 때문에 아내의 추한 모습도 신랑의 추한 모습도 볼 거라는 걸 예상을 해야 되는데 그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즉 가면 속에 본 얼굴을 생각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너와 나, 우리는 엄연히 다릅니다. 말 그대로 하늘과 땅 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심지어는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이 너만을 위해서 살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너만을 위해서. 그죠? 이거는 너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너. 우리가 아니라 너이기 때문에. 나는 이제 세상에 없다. 너만 있다. 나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우리는 남남이라는 얘기죠. 남남이기 때문에 너만을 위해서 살겠다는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거짓말이 아니죠. 그 당시에는 진심입니다. 그 당시에는 본인 진심을 얘기했겠죠. 그러나 생활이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다는 거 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진심이 결국은 거짓이 되어가는 과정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나는 이제 세상에 없다. 왜? 너하고 같이 살면 내가 너만을 위해서 할 거니까. 당연하죠. 왜? 너와 나는 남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혼을 함과 동시에 우리라는 말이 탄생을 하는 겁니다. 우리라는 의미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고통도 함께하는 것이고, 슬픔도 함께하는 것이고, 기쁨도 함께하는 것이고, 어떠한 일이든 함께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입니다. 우리가 흔히 우리 신랑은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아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우리 신랑은, 우리 아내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죠? 너, 나가 사라졌다는 얘기예요. 사라진 이유는 결혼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럼 결혼 전에 우리라고 표현 쓰는 건 거짓입니다. 함께하고 싶다. 함께하고 싶기 때문에 결혼 전에 우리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 이거는 거짓이라는 거죠. 말과 행동이 다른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혼 전에 하는 우리는 말과 행동이 다른 겁니다. 전혀 상반되는 거죠. 그러면 결혼을 하고 나서 우리라는 말이 나오는 것이고, 이 우리라는 말은 모든 걸 함께 하겠다 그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추한 면도 보고 좋은 면도 보고 살다 살다 보면 추한 면을 더 많이 보게 돼 있죠. 근데 추해지고 싶어서 추해지는 사람이 있나요? 출근하는 내 신랑의 <clears throat> 추하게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좋은 옷을 사주다 보니까 결국은 내 옷은 싸구려 옷밖에 없는 거죠. 그게 여자들 아니던가요? 시장통에 가서 내 옷은 싸구려 사입으면서 자기 신랑은 어디 그냥 큰 옷집 가가지고 거금을 들여서 맞춰주잖아요. 내 아내는 추해 보이지는 거죠, 이제. 왜? 좋은 옷은 신랑만 사줬으니까. 나로 인해서 내 아내가 추해진 거죠. 그렇게 따지자 보면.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라고 얘기하잖아요. 추한 면도 우리고 좋은 면도 우리라는 거죠. 이쁜 옷을 입고 있는 신랑도 우리에 속하는 것이고 추한 내 아내도 우리에 속하는데 이 아내가 추해진 건 신랑을 위해서 이런 결과가 나와버립니다. 따지다 보면. 물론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항상 함께 하겠다 이런 의미예요. 우리라는 건, 결혼이라는 건 항상 함께 하겠다, 우리로 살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한 번쯤 생각해 보실만 하지 않나요? 내 아내가 추해 보인다면 그 이유는 나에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나는 너나가 아니죠. 이건 우리를 뜻합니다. 내 아내가 남들 다른 여자에 비해서 추해 보인다면 그럼 그 이유는 우리 때문에 그래요. 우리라면 너도 되고 나도 되고 뭐 애들도 되겠죠. 뭐 이 안에 시어머니도 있을 것이고 시아버지도 있을 것이고 장인도 있을 것이고 장모도 있을 것이고. 너는 왜 그래? 그러기보다 뭔가 내 아내가 하고 싶은 걸 한 번쯤 들어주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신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가 돈을 모은 이유는 우리 공간을 더 좋은 공간, 좋은 걸 먹고 싶어서 모았겠지만 한 번쯤 내 신랑의 폼새를 내주는 것도 좋은 결혼 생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라는 의미는 엄청나게 큰 겁니다. 그런다고 해서 거의 대부분이 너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이게 너를 위해서 사는 게 만약에 아내라면, 너를 위해서 사는 게 아내라면 결과적으로 이 아내의 삶은 없다라는 얘기가 돼버립니다. 너를 위해서 사는 게 신랑이라면 이 신랑의 삶은 없다라는 얘기가 돼버리죠.
그러면 행복합니까? 신랑이 없고 아내가 없는데 행복합니까? 우리만 존재하는 거죠. 우리만. 이건 행복할 수가 없어요. 왜? 아내도 없고 아내가 볼 때 신랑이 없기 때문에 행복할 수가 없죠. 삐그덕거릴 수밖에 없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아내가 있어야 우리가 되고 신랑이 있어야 우리가 되는 겁니다. 우리라는 건 아내가 없는 상태에서는 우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신랑이 없는 상태에서는 우리가 될 수 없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아내의 삶이 신랑에 의해서 끌려다니고 있다면 우리가 될 수 없다는 얘기고, 신랑의 삶이 아내한테 끌려다니고 있다면 우리가 될 수 없다, 이런 얘기죠. 아내의 삶도 존재를 해야 되고 신랑의 삶도 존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라는 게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행복이 보인다. 네가 있고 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행복이 보이는 겁니다. 신랑을 위해서 아내가 희생하고 자기 삶을 포기해버리면 우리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신랑의 아내 삶 또한 신랑의 삶이 돼버리는 거죠. 아내를 위해서 신랑의 삶을 접어버리면 결과적으로는 신랑은 없는 존재입니다. 이 신랑의 삶이 아내의 삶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될 수가 없죠. 너가 있고 내가 있어야 됩니다. 너가 있고 내가 있어야 한다. 아내가 있고 신랑이 있어야 한다. 독립체가 있어야 된다고요. 아내의 삶, 너의 삶이 있어야 하고 신랑의 삶, 나의 삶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아내는 아내의 삶을 포기하고 신랑한테 흡수돼서 신랑의 삶을 살아버리면 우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꾸로 신랑이 아내를 위해서 아내의 삶을 살아버리면 우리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예요? 삶은 하나밖에 없어요. 아내나 신랑. 이 삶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놓고 입으로는 우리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이러면 불행해진다는 겁니다. 반드시 아내의 삶이 존재해야 하고 신랑의 삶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라는 말이 나오는 것이고 그 안에 행복은 자동으로 따라오는 거죠.
행복한 사람은 행복이 뭐냐고 물을까요? 행복한 사람이 행복이 뭐냐고 물을까요? 물을 수가 없어요. 왜? 이 사람은 행복 속에서 이미 살고 있기 때문에 행복이 무엇인지 모르는 거죠. 행복이라는 세상에서 이미 폭 빠져서 사는 너와 내가 행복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까? 모릅니다. 행복을 알 수 없는데 불행이 있을 수 있나요? 불행이 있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행복이 있고 불행이 따로 존재를 합니다. 남의 삶은 행복으로 보이고 나의 삶은 불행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죠. 그 이유가 비교해서 시작됩니다. 비교하면서 시작되는 거고, 그 결혼하고 나서 누군가 하나의 삶이 사라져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말만 우리 우리 하고 있는 거지 사실상은 한 사람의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은 거죠. 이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다. 아내의 삶이 존재해야 하고 신랑의 삶이 존재해야 합니다. 아내가 신랑의 삶에 속하는 것이 아니고 신랑이 아내의 삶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아내의 삶이 존재하고 신랑의 삶이 존재할 때 우리라는 틀로 가정을 꾸려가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